네, 우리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고요. 자, 오늘 드디어 4월, 이제 4월 시장이 시작이 되었는데, 자, 우선 이 포스코DX 지금 살펴보시게 되면 이 차트상 위치가 사실상 의미 있는 저점대를 일부 이탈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자, 어쨌든 마지막 3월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한번 지지가 받는 양봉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앞전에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 보이시죠? 자, 이런 자리들이 실질적으로 거래 대금, 자, 거래 대금이 1,000억 원이 이상이 터진 자리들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한 차례 지지를 받기 이전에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되었다는 것은 뭐다? 결국에는 이 물량을 세력들 입장에서는 일부 터는 자리다. 일단 일부 물량을 좀 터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물량을 털고 난 이후에 저점에서 한번 지지를 받았다는 건 뭐겠습니까? 자, 일부 나올 수 있는 물량들을 최대한 뱉어내고 난 이후에 한 번 더 기술적 반등 혹은 추세를 살리고자 하는 패턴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 지금 현재 연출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뭐 차트적인 설명이라든지 재료적인 측면 설명들 말로써 드리기보다 한눈에 확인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별도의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오늘 좀 준비해 왔는데요. 자, 관련 내용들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현재 이 포스코DX라는 종목은 스마트 그리드 그리고 이 황사와 미세먼지 관련 수혜주로서도 엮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자, 종합적으로 이 포스코DX에 대한 산업 전망군과 실질적인 잠정 매출 추이는 어떻게 나와주고 있는지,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별도로 조금 체크를 해놨고요. 그리고 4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한 개와 그리고 이슈 두 가지 또한 한번 참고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재료적인 차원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와 네 번째 이 내용들은요, 바로 우리 매물대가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지, 자, 이 부분들을 볼 수 있다라면 목표가 설정할 수 있어야 될 거고요. 그리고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이라는 것은 추가 매수해야 될 자리와 혹은 일부 물량을 정리해야 될 수 있는 자리는 또 어디인지 가격 전략 위주로 지금 현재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모두 무료로 제가 제공해드리는 부분인 만큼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8256-8243이라는 번호로, 자, 뭐다? 포스코. 자, 포스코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전송을 해주시면은 지금 제가 바로 지금 보이시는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모든 내용들 스마트폰으로도 바로 한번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왔으니까요. 한번 꼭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워보시면 좋겠다. 일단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8256-8243 번호로 포스코 DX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차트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주봉을 제가 조금 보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봉이라는 건 뭡니까? 결국에는 이 캔들 한 개당 일주일치에 대한, 자, 거래 흔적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일주일 동안의 이 포스코DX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추세가 이렇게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그리고 추가적으로 최근에 한번 고점을 찍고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잖아요. 자, 추세가 바뀌기 위해서는 지금 이렇게 주봉상에 강하게 지지 저항을 받던 이 자리들, 자, 이 자리가 바로 이탈이 되면은 추세가 하방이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반발 매수세가 붙어줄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자리가 얼마냐? 바로 얼마? 45,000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포스코DX 앞으로 이제 4월 동안에 이 45,000원 라인대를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는다. 자, 그러면 뭐다? 우리는 바로 추가 매수에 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단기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는 마찬가지로 바로 직전 위에 있는 저항대 라인인 55,000원 구간에서 이 종목이 돌파가 나올 것인지 조정을 받고 갈 것인지 한번 점쳐볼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한 이런 모든 부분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서 말씀드리기보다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한눈에 보고 판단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3번과 4번 내용에 확실하게 정리를 해뒀으니까요. 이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받아보시게 되면은 이 3번과 4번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집중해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 외에 지금 현재 이제 3월 감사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지금부터는 뭐다? 시장에서 새롭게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시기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우리 캔들헌터님, 자, 혹시나 내가 한번 한 종목만 좀 매수하고 싶은데 관심 종목 어떤 거 매수하면 좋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은 제가 특별히 초대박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지금 바로 한 종목 제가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절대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